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지케미 케미돌지입니다. 제가 또 되게 오랜만에 왔네요. <laughs> 여기는 지금 제 방인데 방 의자에 앉혀놓고 지금 하루 데리고 있어요. 저는 이제 추석을 잘 보내고 왔고, 지금 추석 얘기를 하고 있네요. 지난 지가 꽤 오래됐는데 추석에 하루랑 같이 놀러 갔다가 왔어요. 그리고 이제 또 저는 다시 일상생활 잘 하고 있는 중이고, 요즘에 하루 영상 되게 많이 못 올리는 점은 죄송하고, 일단 지금 손캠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은 하루에 대해서 약간 좀 자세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저희 하루는 토끼 같은 천사님들, 지금은 토천님이시죠? 토천님께 제가 입양을 해온 아이예요. 원래는 토천님 아가였는데 제가 입양을 했고요. 저는 하루는 계속 데리고 있을 예정입니다. 저는 예전에 큐지라는 리본돌이 또 있었죠. 그 리본돌은 이제 월드해피미님과 같은, 월드해피미님의 아가인 별이랑 같은 키트였는데 그 아이는 제가 사정상 보내게 되었어요. 어쩔 수 없이 보내고 나서 지금은 하루를 잘 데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하루에 대해서 자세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루는 이렇게 손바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손금이랑 이런 것도 잘 표현이 돼 있고, 이쪽 손도 마찬가지로 잘 표현이 돼 있습니다. 지금 근데 잠옷을 왜 이 잠옷을 내가 입혀놨는지 생각도 안 하고, 잠깐만요. 단추 좀 풀어볼게요. 이쪽 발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이쪽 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발톱이랑 이런 것도 굉장히 섬세한 아이예요. 하루는 되게 되게 진짜 울상 짓고 있는 게 너무 귀엽게 생긴 아이고, 일단 하루 머리는 식모가 아니라 페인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동영상으로는 잘 표현을 못 해드리겠는데 실제로 보시면 되게 리얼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모자에 붙어있는 상표 때문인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머리에 검게 착색이 생겨서 예, 그 모자 씌우는데 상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상표에 있는 그 검정색 글씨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잘 지워지지가 않네요. 글씨로 막 적혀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일단 하루 자세한 소개도 아니고 그냥 소개였어요. 저는 앞으로 하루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할게요. 많이 자주. 앞으로는 유튜브도 자주 찾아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꾹꾹 눌러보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